자, 오 쪽입니다. 자, 여섯 권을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 방법 얘기해 봅시다. 자, 공책을 한 권씩 나눠주면 몇 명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습니까? 이 이야기는 공책을 한 권씩 나눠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권씩 나눠주면 여섯 명에게 나눠주죠. 두 권씩, 음, 자, 다시 한 권은 여섯 명, 두 권은 세 명에게, 세 권은 두 명에게, 네 권은 어, 나눠줄 수가 없어요. 다섯 권은 나눠줄 수 없어요. 여섯 명, 여섯 권은 한 명에게 나눠줄 수 있어요. 자, 그럼 똑같이 나눠줄 수 없는 경우는 똑같이가 되지 않는 거죠. 똑같이 나눠줄 수 없는 거죠. 이때는 성립할 수 없는 겁니다. 우리도 그렇잖아요. 동생이랑 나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없으면 차라리 안 나눠주는 게 좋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약수의 경우에 똑같이 나눠주지 못할 경우에는 성립하지 않는다. 그래서 육은 우리 이야기해 봅시다. 육은 어떤 수로 나눠집니까? 일 대 이일 때, 세 명의 여섯 권일 때, 일, 이, 삼, 육일 때 나누어 떨어지는 겁니다. 우리 그럼 육은 일, 이, 삼, 육일 때 나누어 떨어질 때 이때 이것을 약수라고 부릅니다. 자, 그럼 확인하고 다지기 해봅시다. 이는 십의 약수임을 나타내는 문장. 자, 어떻게 이야기할까요? 이는 십의 약수임을 나타내는 문장 만들어 볼까요? 이는 십으로 나누어 떨어진다. 어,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. 자, 그럼 팔의 약수 한번 구해볼까요? 아, 팔의 약수. 그럼 한번 봅시다.
일로 어, 하나씩 나눠주면 여덟 명 나눠줄 수 있죠. 일의 약수 이로 네 명에게 나눠줄 수 있죠. 네, 삼으로 나눠줄 수 없죠. 사로 두 명에게 나눠줄 수 있죠. 됩니다. 오로 나눠줄 수 없죠. 육으로 나눠줄 수 없죠. 칠로 나눠줄 수 없죠. 팔로 한 명에게 나눠줄 수 없죠. 자, 그러면은 팔의 약수는 일, 이, 사, 팔. 그래서 팔의 약수는 일, 이, 사, 팔입니다. 네.